오늘은 구국의 영웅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서거 42주년 하루 전날입니다. 우리 공화당은 작년에 광화문 광장에서 박정희 대통령 서거 추모제를 개최를 했고, 오늘은 이 서울시청 앞 시청 광장에서 제42주기 추모제를 거행합니다. 우리 공화당이 애와 성을 다해서 박정희 대통령 각하님의 서거 42주기 추모제를 모실 생각입니다. 내일 정해졌던 국립현충원 박정희 대통령 각하 42주기 추모제가 국방부에 의해서 취소가 됐습니다. 민족중흥회에서 300명만이라도 추모제를 지내게 해달라 이렇게 간곡히 요청했음에도 불구하고 국방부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추모제 자체를 무산시켜버렸습니다. 이것은 자유파 국민들에 대한 도전이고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편협함과 비굴함을 보여주는 겁니다. 국민 여러분, 며칠 전 민노총은 대구 서울 도심에서 2만 7천 명이 집회를 했습니다. 그때 경찰은 뭐라고 했습니까? 경찰에서 막을 수 있는 상황이 안 된다. 이렇게 그냥 민노총 집회를 놔둬버렸잖아요. 41년 동안 한 번도 빠지지 않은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추모제를 무산시켜버린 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나라를 세워주신 건국 대통령도 부정하고 어려운 가난에서 대한민국을 먹고 살게 만들어주신 위대한 구국의 영웅 박정희 대통령 각하도 부인하는 이 문재인 정권은 자유민주주의 체제에서 태어나서는 안 되는 반동 정권이고 이 시대는 암흑의 시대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나라의 건국을 좌파 공산사회주의자들의 생각대로 임시정부를 건국으로 얘기하는 이러한 사람들, 박정희 대통령 각하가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대한민국을 10대 경제강국으로 만드는 틀을 만들어 주신 분, 지금 코로나 정국에서 대한민국이 의료 시스템과 의료보험 체계가 전 세계의 1등으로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 의료 체계를 만들어주신 분, 대한민국의 상상도 못했던 자동차와 철강과 화학 산업을 육성시켜서 상상도 못했던 중화학 국가로 만들어주신 분, 대한민국의 원전을 원전답게 만들어서 동력을 만들어주신 그러한 위대한 분을 추모하지 못하게 하는 이 정권이야말로 대한민국에 태어나서는 안 되는 좌파 독재 정권이고 반동 정권입니다. 우리는 오늘의 이 치욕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좌파 독재 정권의 억압과 횡포에 절대 굴종해서는 안 됩니다. 박정희 대통령 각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죽을 수 없다. 나도 살고 너도 살고 조국도 살기 위해서는 하나의 방법밖에 없다. 적과 싸우는 방법밖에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일당 독재를 통해서 의회를 장악하고 자유민주주의의 기본인 삼권 분립을 말살시키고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침탈하고 자유시장 경제를 무너뜨리고 위대한 대한민국의 역사를 좌파의 역사로 바꾸는 이 시간 동안 지식인들은 무엇을 했습니까? 보수를 자처하는 국민의힘은 무엇을 했습니까? 그래서 그들을 좌파의 이중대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재명이야 약간 이상한 사람이라서 박정희 대통령 묘소에 참배 안 한다 하지만은 지금 국민의힘 후보 윤석열이, 홍준표, 유승미, 원희룡 이 사람들이 보수를 자처하면서 이승만 건국 대통령 묘소도 참배하지 않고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묘소도 참배하지 않는 이 사람들이 보수 우파의 지도자가 될 수 있습니까, 여러분? 나라가 망해도 이렇게 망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나라가 무너져도 나라의 기본인 정체성은 지켜야 되잖아요. 이러한 비굴하고 탄압에 견디지 못하고 용기 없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 굴종하는 이 세력들이 어떻게 문재인의 악법과 악습과 악행을 바로잡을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제 국민들이 깨치셔야 돼요. 이제 국민들이 깨치셔야 됩니다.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말씀 한 말씀 더 올리면은 대한민국의 국가전략 대계획을 세우실 때 첫째는 자조고, 두 번째는 자립이고, 세 번째는 자주고, 네 번째는 자유를 말씀하셨습니다. 60년대 5.16 혁명하실 때 자조, 우리 스스로 일어나자, 우리 스스로 나라를 새로 만들자, 이렇게 해서 자조를 말씀하셨어요. 새마을 운동을 하면서 자주, 자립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우리가 하면은 해낼 수 있다, 이렇게 자립정신을 길러주신 박정희 대통령 각하 아닙니까? 70년도 여러분 아시다시피 자주국방, 자주경제를 자주 말씀하셨어요. 박정희 대통령께서 궁극적으로 가고자 하는 길은 자조와 자립과 자주를 통해서 마지막 국가 대전략에서 얘기하듯이 자유의 목소리를 내신 겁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독재 정권이 아니에요. 우리가 먹고 살기 힘들 때 공산주의자들이 대한민국을 호시탐탐 노리고 자유를 무너뜨리고자 할 때 그분은 자주를 얘기하셨고 자립을 얘기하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분의 뜻을 받들어야 됩니다. 그분이 가고자 했던 길은 풍요로운 대한민국의 자유국가입니다. 풍요로운 대한민국의 자유국가를 통해서 모든 국민들이 행복한 나라를 만드는 그러한 나라를 박정희 대통령께서는 꿈꾸셨던 겁니다. 요즘 자생 공산사회주의자들, 주사파 세력, 아직도 저 청와대가 아닌 붉은 세력들이 있는 저 청와대에 꽈리를 틀고 있는, 도아리를 틀고 있는 주사파 세력들, 반미주의자들, 친북주의자들, 친중주의자들, 이들이 대한민국 5년 동안 대한민국을 어떻게 만들었습니까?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어지고 대한민국은 북한 핵의 공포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대한민국의 경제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은 고통에 신음하고 오늘도 절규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나라를 박정희 대통령이 만든 게 아니에요. 그래서 대통령께서는 5.16 혁명을 할 때 반공을 국치로 해야 된다. 반공을 제1의 국치로 잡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 아닙니까? 지금 2021년 지금 대한민국에 가장 위협하는 자들은 누굽니까? 중국 공산당 아닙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을 그렇게 무시하고 호시탐탐 대한민국을 공산화시키겠다, 중국의 속국으로 만들겠다는 이 시진핑이라는 자가 있잖아요. 또 대한민국의 김일성 3대 세습 정권, 그들의 계략에 대한민국 거의 다 넘어간 겁니다. 박정희 대통령께서는 이미 5.16 혁명 당시에 이러한 상황들을 예측한 거예요. 우리가 자조, 자립, 자주 그 정신으로 올바로 서지 못하면은 공산주의자들한테 대한민국은 넘어간다. 지금이 공산사회주의, 사회주의 연방제 세력들한테 나라가 넘어간 거 아닙니까, 여러분? 1917년 러시아 혁명이 일어나고 2017년 대한민국의 국회에서는 100년 전쟁을 얘기했습니다.
전 세계의 공산주의가 다 무너졌는데 대한민국의 국회에서는 불과 5년 전에 100년 전쟁을 얘기한 거예요. 대한민국 땅에서 러시아 혁명, 공산주의 혁명을 이어받겠다. 이렇게 국회에서 공공연하게 세미나를 했던 세력들이 이 문재인 공산사회주의 세력 아닙니까, 여러분? 그리고 5년 만에 박근혜 대통령께서 탄핵당하셨어요. 이것이 우연이라고 보십니까, 여러분? 문재인 정권 보고 공산사회주의 좌파 독재 정권이라고 얘기하지 못하는 야당은 야당이 아닌 거 아닙니까? 이제 대한민국 땅에 다시는 이 붉은 세력들이 발묻히지 못하도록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대한민국의 붉은 세력들이 발을 붙이고 있으면은 대한민국의 국민들은 촛불 쿠데타에 속았듯이 또 속아 넘어가는 겁니다. 이제 국민들께서 정신을 차리셔야 되는 거예요. 2021년 사는 우리가 해야 될 역사적 책무, 공산주의를 몰아내지 못하고 이 대한민국의 자생공산사회주의자들을 몰아내지 못한다면은 우리는 우리 아들, 딸과 손자, 손녀들한테 역사의 죄인이 되는 겁니다. 우리 선배들이 물려주신 이승만 건국 대통령의 자유정신도 잃어버리고 박정희 대통령의 애국정신도 버려버리고 박근혜 대통령의 자유통일 애민정신도 버려버리면은 우리는 우리 후손들한테 씻을 수 없는 죄를 짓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세대에서 분단이 된 조국 대한민국도 자유통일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세대에서 갈라져 있는 동서의 문제도 우리가 해결을 하고 우리 후배들한테 넘겨줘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 세대에서 갈라져 있는 계층 간의 문제와 세대 간의 문제도 해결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도 북한의 핵폐기를 좌파 정권에서 만들었지 않습니까? 핵폐기를 하지 못하고 좌파 정권이 북한 핵을 만드는데 다 일조했잖아요. 이 북한 핵 폐기를 하지 못하면은 그것 또한 우리 후손들한테 핵의 공포에서 살게 하는 그러한 치욕적인 과오를 후대들에게 남기는 겁니다. 얼마나 2021년에 이 시점에 대통령 선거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지금의 대한민국이 좀 더 안전한 나라, 좀 더 부강한 나라, 좀 더 행복한 나라로 만들어라는 거 아닙니까? 지식인들은 이미 양심을 버려버렸어요. 용기 있는 지식인들은 없습니다. 용기 있다고 떠들던 지식인들은 이미 정치꾼들에 다 몰려 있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수많은 정치꾼들이 우리를 음해하더라도 거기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우리가 가야 될 길이 옳았고 우리 공화당의 5년의 투쟁이 옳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길을 갑시다. 건국 대통령의 자유정신, 박정희 대통령의 애국정신, 박근혜 대통령의 애민정신을 그대로 받들어서 대한민국다운 대한민국을 만들어 갑시다, 여러분. 오늘 박정희 대통령 각하 추모제에 향을 올리고 국화를 올리고 무릎 꿇어 참배를 하는데 가슴이 무너집니다. 가슴이 쓸어내립니다, 여러분. 이렇게 잘 살게 해준 박정희 대통령 각하와 육영수 여사님 별 낯이 없어요. 죄 없는 대통령이 1670일째 감옥에 계십니다. 대한민국을 이렇게 만들어주신 두 분께 고개를 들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위대한 대한민국을 우리는 지금 자랑을 하고 있습니까? 대한민국이 무너지는데도 우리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대한민국의 가치가 무너지고 정체성이 무너지고 위대한 지도자들이 전부 외면당하고 있고 전부 좌파들에 의해서 산산조각 나고 있는데도 우리들은 무엇을 합니까? 전 세계의 지도자들이 박정희 이념을 배우자, 이승만 대통령의 건국도 배우자, 이렇게 전 세계 지도자들이 얘기하는데 가장 감사하고 가장 고마워하고 가장 기려야 될 이 건국 대통령과 부국강병 대통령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은 도대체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이제 제발 정치인은 정치인답게, 지도자는 지도자답게, 지식인은 지식인답게, 우리 청년들은 청년답게 싸워야 합니다. 여기서 무너지면은 저 조원진이 무너지고 여러분이 무너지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서 무너지면은 대한민국이 무너지고 여러분의 가정이 무너지고 여러분의 아들, 딸과 손자, 손녀들이 무너진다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눈물 나지 않습니까? 두 분의 영정사진을 보면은 눈물 나지 않습니까? 뇌물 한 푼 받지 않은 분이 22년형을 받고 45년형을 때린 놈은 대통령 나가겠다고 떠들고 있고, 당에서 출당한 놈도 마찬가지고 등 뒤에 배은망덕하게 칼 꽂은 놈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 공화당을 보고 극우라 그럽니다. 우리가 무슨 극우입니까? 우리는 가장 정상적인 자유민주주의 체제 대한민국의 정중간에 있는 장자 적통 보수 아닙니까, 여러분? 결과만을 쫓아가고 내가 대통령만 되면 된다는 그런 쓰레기 같은 정치인이 아니라 보수 정치인답게 과정과 절차를 중요시하는 그러한 정당이 우리 공화당입니다. 우리 공화당이 너무나 맑고 깨끗하기 때문에 엄애들을 합니다. 우리 공화당이 어디에서 용기가 나왔는지 그 용기를 가지고 5년 동안 하루도 쉬지 않고 투쟁을 하는 것을 보고 부러워하면서도 두려워합니다. 국민 여러분, 이제 정말 대한민국을 살려주셔야 됩니다. 이제 정말 여러분의 아들, 딸, 손자, 손녀의 미래를 지켜주셔야 됩니다. 이제 정말 이 위대한 대한민국을 살려주셔야 됩니다. 그 일은 여야 정치인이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오로지 국민이 살아있다는 그 헌법 정신, 국민 저항권만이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다는 것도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위대한 이승만 대통령이 살아있다. 대한민국의 구국의 영웅 박정희 대통령 정신이 살아있다. 대한민국의 국민이 살아있다. 국민이 살아있다. 이제 반대한민국, 반체제, 반역사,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끌어내고 다시는 문재인과 같은 붉은 세력들이 정권 잡지 못하도록 함께 싸우고 또 싸웁시다. 오늘 이 방송을 보시는 많은 분들께서 내일 저녁 6시까지, 오늘 저녁 8시까지, 내일은 아침 9시부터 저녁 6시까지 참배는 계속됩니다. 유튜브나 TV나 언론만 보지 마시고 이 참배의 현장에 오십시오. 지금 서울시청역에서 서울시청 광장에서 광화문 광장까지 꽉 줄 서 있습니다. 여러분 오셔서 애국 정신을 다시 한 번 더 가져봅시다. 우리한테 사라져가는 이 대한민국의 애국 정신, 우리가 살아있다는 그 애민 정신을 한번 가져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평일인데도 함께해 주신 애국 국민들께 감사를 드리고 여러분께 머리 숙여 죄송한 말씀도 올리겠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각하, 육영수 여사님 정말 사랑하고 죄송합니다. 저희들이 반드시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국민의 품으로 하루라도 빨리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